RoadRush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 리뷰의 궁극적인 목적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족 이동수단의 미래를 살펴볼 것입니다. 2026년 형 기아 카니발은 MPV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재정의하려는 밴입니다. SUV에서 영감을 받은 스타일링, 최첨단 기술 및 가족 중심의 기능을 갖춘 카니발은 이 클래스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시작해서 이 차량이 2026년에 뛰어난 이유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2026년 형 기아 카니발은 대담한 전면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시그니처 tiger nose 그릴은 더 날카롭고 넓으며 세련된 LED 헤드라이트가 고급스럽고 현대적인 느낌을 제공합니다. 주간주행등은 역동적인 매력을 더하고 조각된 후드는 그 아래의 힘을 암시합니다. 후면으로 이동하면 디자인이 일관성을 유지하며 tailgate를 가로지르는 LED taillight가 인상적인 마무리를 제공합니다. 파워 tailgate는 이동 중인 가족에게 특히 편리함을 더합니다. 왼쪽 면에서는 깨끗한 라인과 바디 컬러 도어 핸들이 세련미를 풍기며 sliding rear door는 넓은 캐빈으로의 접근을 쉽게 만듭니다. 19인치 알로이 휠은 견고한 SUV 같은 자세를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인테리어는 기술 중심의 라운지처럼 느껴집니다. 대시보드는 고급스러운 아이보리 화이트 컬러로 마감되어 있으며 캐빈 전체에 부드러운 주변 조명이 흐릅니다. dual 12.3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원활하게 통합하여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좌석은 프리미엄 가죽으로 감싸져 있으며 2열에는 가열, 환기 및 leg rest가 있는 원터치 reclining 기능을 제공하는 VIP 라운지 좌석이 제공됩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직관적인 컨트롤이 있으며 센터 콘솔에는 터치 감지 버튼과 회전 기어 선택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니발의 캐빈은 넓을 뿐만 아니라 신중하게 설계되어 넉넉한 수납 공간과 모든 사람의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최대 9개의 USB-C 포트를 갖추고 있습니다. 후드 아래에서 2026년 형 기아 카니발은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3.5L V6 가솔린 엔진은 290마력과 의 토크를 제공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효율성을 추구하는 분들을 위해 하이브리드 모델은 1.6L 터보차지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하여 총 227마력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인상적인 35mpg 연비를 자랑하며 환경을 고려하는 가족에게 탁월한 선택입니다. 승차감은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스포츠카 수준은 아니지만 카니발은 완전히 적재되었을 때에도 도시와 고속도로 주행에 충분한 동력을 제공합니다. 2026년 형 기아 카니발의 가격은 기본 가솔린 모델의 약 36,990달러부터 시작하여 VIP 라운지 좌석이 포함된 완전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53,090달러까지 올라갑니다. 공간, 기능 및 기술 측면에서 제공하는 것을 고려할 때 카니발은 특히 편안함과 유용성을 우선시하는 가족에게 MPV segment에서 탁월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제안 하나를 드리자면 기아는 더욱 다양한 날씨 조건에 대비한 다재다능성을 높이기 위해 사륜구동 옵션을 추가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더 넓은 고객층이 원하는 개인화를 위해 인테리어 색상 선택의 확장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를 하자면 2026년 형 기아 카니발은 단순한 밴이 아니라 스타일, 기술 및 실용성을 타협하지 않으면서 현대적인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MPV가 어떻게 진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선언입니다. 가족 차량을 찾고 있다면 기아 카니발이 목록 상단에 있어야 합니다. RoadRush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흥미로운 리뷰를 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기고